여러분, 버퍼링 걸린 줄 아셨죠?
네.
<laughs> 저희가 일부러 멈추고 있었답니다.
<laughs>
알고 보니까 아직 안 들어오신 거 아니야?
아직 안 됐네.
아직 안 됐어요. 아, 잠깐만 다시.
자, 좀만 다시. 아, 여기.
아!
Oh my god.
저희 아이즈원.
어? 아니야.
아함따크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자, 앞서서 아함따크가 뭔지 댓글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아함따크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우리 위즈원들이라면 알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함따크.
맞춰보세요.
자, 5초 기다려야 됩니다.
네.
아함따크 따크.
여러분 기다리는 동안 제가 오랜만에 V앱을 나왔어요. 와.
얼마 안 돼요?
아니 이렇게 유닛으로.
자, 잠깐만. 유진이 건강하네 반팔 보소.
<laughs> 아, 이거 저 쿨 언니가 우리 리얼리티에 선물해준.
역시.
말씀드린 순간 아함따크의 의미를 찾으신 분들이 계세요.
아이즈원과 뚜덩님.
잠시만 이거 읽어줘야 돼요. 뚜덩님께서
아이즈원과 함께하는 따뜻한 크리스마스.
아! 축하드립니다. 크리스마스에 좋은 일들이 일어나실 거예요, 뚜덩님.
뚜덩. <laughs> 애교 부리는 줄 알았어.
뚜덩?
아, 우리 일단 인사를 빼먹지.
아, 맞아.
아,
네.
둘, 셋.
아이즈원 미 하나 되는 순간 모두가 주목해.
안녕하세요, 아이즈원입니다.
드디어 이걸 내가 했다.
저번에 내가 한 번 했어.
좋아요, 좋아요.
유진이도 한 번 했어.
맞아요.
그쵸.
저 다 보고
나코 언니.
아직.
다음에는 나코 언니가 해요.
오케이.
오케이.
나코 언니 오늘 모인 이유가 뭐예요? 우리 뭐 하려고?
오늘은
이거.
카드.
카드.
카드. 누구를 위한?
誰のために?
아이즈원 위해.
아니 아니야,
위즈원 위해. 위즈원 위해.
위해.
위즈원을 위한 카드.
위한 카드.
카드. 크리스마스 카드.
그쵸. 미리 크리스마스 카드죠.
그쵸. 미크카.
그럼 저희 원하는 카드를
미크카.
그래 골라볼까요?
원하는 카드 골라볼까요?
일단 저는
응.
이거 스피드 게임 할까요?
산타.
예, 이거.
이거?
좋아, 좋아, 좋아.
귀여워, 귀여워.
이 둘 중에 뭐가 더 예뻐요?
저는 왼쪽.
왼쪽? 오케이. 오케이. 자, 이렇게 펜 다 하나씩 가지고.
좋아요.
이거 약간 학교 생각난다.
응.
저희가 곧 크리스마스 이벤트가 올라갈 예정인데 그 크리스마스 이벤트로 저희가 직접 이렇게 정성 들여서 쓴 크리스마스 카드가 아마 이제 이벤트 선물로 나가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위즈원 분들에게 이 카드가 고스란히 전달이 될 것입니다.
선물 이벤트를 과연 어디서 할까요?
다시 댓글로 숑!
이벤트는
응.
나는
우리 아이즈원의 사랑스러운 공간이죠. 공카에서 이벤트를 할 예정입니다. 기대 많이 해주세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이즈원이 준비했답니다, 여러분.
그럼 우리 크리스마스 카드
아함따크.
응.
여기는, 그러니까 왼쪽은 그림 그리고 여기는 멘트 쓸까요?
아, 오케이.
좋습니다.
간단한 그림?
왼쪽?
좋습니다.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우리 그림 실력도 궁금해하실 수 있으니까.
이것도 약간 막간 대회 아니에요?
죄송해요.
<laughs> 그림 대회, 그림 대회.
네, 막간 대회죠, 우리.
자, 그럼 해봅시다.
자, 합니다.
잠시만. 아, 떨리잖아.
아, 내가 또
아,
이런 것도 알게 모르게 자존심 싸움이라고.
막년에 내가 미술 시간에 난리가 났었지. 미술쌤 보고
아, 나
너무
계시죠?
전국
어려워.
뭐하지?
그림 대회에서 수상 경력이 있는 사람인데.
아, <laughs> 난 블루지니까 블루로 해야지.
<laughs> 역시.
나는 아마 가수 안 됐으면 미술 쪽으로 갔을 수도.
근데 저 진짜 미술 입시, 나 근데
에이, 다들 허세가 심하셔.
진짜로?
진짜 미술 입시 보려고 준비했었다? 근데 사물 그리는 게 너무 어려워서 포기했어요.
진짜로? 입시가 설마 초등 입시야?
3일 만에. <laughs> 아니 중학교. 아, 너무해.
<laughs> 초등 입시.
오, 나코니 벌써 시작해서 과감해.
아, 진짜로?
나는 블루 트리 만들어 볼까?
나 벌써부터.
<laughs> 언니!
조금 이상해.
아, 그래요? 블루 트리.
아, 응.
괜찮잖아요? かわいい.
아, 먼저 그림 먼저 그리는 거예요, 여러분? 아, 나는 멘트부터 쓸 거야.
아, 상관없이.
약간 비대칭인데 트리가?
이거 나갈 때쯤이면 크리스마스일까 아니면 크리스마스가 지났을까 아니면 미리 크리스마스일까?
약간 크리스마스이지 않을까요?
잠깐만, 비대칭이었어.
원숭이 티.
조금 이상.
근데 귀여워.
귀여워. 별도 그려야지. 이거 받으시는 위즈원분들 참 기대가 되네, 반응이.
그니깐요, 우리 잘 그려야 돼요.
그런 거 찍어주셨으면 좋겠다. 리액션 캠.
아, 진짜.
크리스마스 카드 리액션 캠. 이벤트 당첨돼서.
약간 그 빨간 버튼에 올라오는 그런 거 있잖아요.
아,
이렇게. 와우!
맞아, 맞아.
<laughs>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혹시 이걸 받게 되신다면
네, 혹시 아이 욕심인 거 알지만
좋아, 좋아, 좋아.
욕심일 수 있지만 우리 따뜻한 크리스마스를 위해, 따크를 위해.
아함딱! 오늘의 유행어입니다, 여러분.
아함따크. 뭔가 입에 착 달라붙지 않나요? 아함따크?
잘 지은 것 같아요. 저희가 방송 전에 딱 저희들이 생각해낸 거였거든요. 아, 유진 언니가
오늘 마음에 들어요. 아함따크. 잠깐 색조합이 조금 과감한 것 같은데
원래 새로운 시도가
받고 좋아하시겠죠?
성공하는 맛있고.
저번에 곰돌이 그 색칠할 때 생각난다. 우리 역조공 처음 했을 때
아, 맞아.
아, 맞아.
그때 처음에 너무 어려워가지고.
맞아.
근데 그때 저 사진 찍히는 줄 몰랐어요.
그때 말을 안 들었어.
근데 사진 우리가 하는 거 올라갔더라?
맞아.
언제 찍으신 거지?
저 귀엽더라고요. 치킨 사진 보니까.
저 엄청 열심히 하고 있던데.
치킨 사진 보니까 귀엽더라고.
유진이 항상 자신의 약간 자신감이 항상 넘치지.
<laughs> 자기 자신 사랑해야지.
그래서 항상 뭐 녹음이나 이런 거 끝나면 하, 언니 저 부셨어요.
부셨어요.
<laughs> 맨날. 그리고 화보 같은 거 이제 찍으면 또 나중에 언니 저 난리 나요.
부셨어요.
<laughs> 난리 나요.
아, 난리 나죠.
맨날.
이게 약간 막내 라인들 특징 같아요.
저 자기 자신을 사랑해라.
자기 자신을 사랑해라.
그치, 좋아 좋아.
우리 나코 언니 완전 집중했어요. 지금 초집중이야.
아니요.
그니까요.
슈추 시마시타까 이마 슈추.
아니.
하고 있어요.
오.
오, 지금 별에 지금 영혼을 갈아넣고 있어. 저는 비밀 메시지를 한번 남겨보겠습니다.
와, 궁금해.
아, 그러면 막 소금, 아 소금 아니구나.
소금이요?
갑자기 뭔 소리야?
아니 아니 그 예전에 소금물에다가 하면 촌농에다가
아, 막 불 대고 막.
아,
알지?
여러분 그거 아세요? 저 어렸을 때 있었던 건데 이렇게 말하면 웃기려나? 그 볼펜으로 쓴 다음에 라이트 비추면 나오는 그 글씨?
어 귀여워.
아,
볼펜, 그거!
아, 알죠, 알죠, 알죠.
볼펜!
아,
그 문방구 이템이죠.
추억의 문방구 맞아.
와, 오랜만이다.
저 그거 진짜 좋아해서 아직도 제 침대 머리맡에 있어요.
블루 지니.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응.
욕 같다.
아, 이거 너무 이거 쓰면 조금 안 될 것 같아.
아, 귀여워.
귀여워요? 여기까지 딱 여기까지. 적당한 게 좋을 것 같아. 언니 지금 채연 언니 지금 바쁘지만 실시간 반응이 어때요?
응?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의전 여러분들?
미안해요.
아니에요.
잠깐만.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laughs> 유진이 티셔츠 그거 입었네.
아, 아시는구나.
그게 뭔데요?
그거 입었죠.
그게 뭔데요?
그거 입었죠, 저희가.
자, 거기에 나코가 굉장히 귀엽게 그려져 있는 맞죠?
딴따라단 오늘 아이존을 품었죠 제가 오늘.
아, 좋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춥더라고요.
자, 약간 저 티셔츠에 관한 좀 약간 에피소드가 있는데,
그래요?
뭐예요?
제가 예전에 리허설 하러 갔을 때 저 옷을 입었어요.
아.
근데 그게 그 방송이 되기 전인 거예요. 그래서 급하게 다른 옷으로 갈아입었다는 그런 트라우마가, 아니
아.
아, 맞아.
트라우마래. 그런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트라우마까지 했어요? 아우, 마.
아, 또.
받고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다.
진짜.
기대가 된다 지금. 아이고.
아, 비밀이 아니야.
잠깐만요. 괜찮아, 괜찮아.
비밀, 아직?
마지막에 공개.
아, 오케이, 오케이.
다 같이 공개.
아, 근데 진짜 V앱 이렇게 하니까 너무 좋네요, 여러분.
팬분들도 좋아하시지 않을까요?
뭐를요?
저희 V앱 이렇게.
아, 맞아요. 저희 네, 진짜 열심히 하고 있는데 퀄리티가 좀 안 좋을 것 같아요.
나 다 그렸다. 나 이제 그림 그려야지. 나 진짜 난리 난다.
잠깐, 잠깐.
어?
지금 물품 독점이에요. 물품 독점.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근데 응, 먼저 얘기해.
아, 지금 네. 지금 나콘이 지금 영혼을 갈아넣고 있어요. 지금 트리에.
진짜야?
아, 다들 트리 그려. 뻔하네.
어?
어?
언니 멘트 쓰고 있으면서.
언니 견제 중?
무슨 소리야?
언니 견제 중?
내가 블루지니
내가 얼마나 이게 감성적인 사람인데 보여주겠어.
아, 알죠. 언니 감성적인 사람인 거 알죠.
약간 도장처럼 한번 써볼까, 블루지니?
느낌이 달라.
이건 막 도장표 막 이렇게 써.
아티스트 느낌? 네, 저 좀 잘한 것 같지 않아요? 좀 잘한 것 같은데.
야, 원영아, 진짜 이런 거 보면 너 굉장히 딱 너의 나이 같아.
언니 욕이에요, 칭찬이에요?
칭찬이야. <laughs> 칭찬이야.
잠깐만.
아니, 원영이가 정말 원영이 나이 같을 때가 있어요. 그 순간이 언젠지 알아요?
언제요?
너 잘 때. <laughs> 잘 때 진짜 귀여워요, 원영이가. 잘 때 귀여워.
욕인지 칭찬인지 구분이 안 가네요.
아니야, 너 잘 때 진짜 너무 귀여워.
진짜요?
어. 입을 되게 귀엽게.
거기까지만.
오물오물. 귀여워, 귀여워서 그래. 너무 귀여워서 그래. 우리 숙소에 귀여운 애들이 너무 많아.
아이즈원은 귀요미들의 소굴이죠.
속을.
아닌데 나 카리스마인데?
무슨 소리예요? 언니도 알고 보면 귀여움일 거예요.
알고 보면.
은비 언니.
우리 언니. 나콘이 지금 Deep thinking.
잠깐만.
지금 우리 색깔 고르고 있어 지금.
예나 언니 주세요.
어머.
예나 언니 주세요.
이거 옐로우? 응. 오케이.
고마워요.
아, 나 좀 진짜 잘하는 것 같아 진짜. 원영아.
자고 있던 안 자고 있던 원영이는 다 귀엽고 예뻐.
와, 위존 역시.
민주 어떡해?
민주.
민주?
아, 흰색.
민주 어떡해?
그러면 테두리를 깜장색으로 하는 거 어때?
아, 반대?
아, 지금 멤버 얼굴 하나씩 그리고 있어?
아, 색깔 모르는 것 같아요.
아, 민주가 안 보이겠네.
어떡해?
또 쉴까?
그리고 원영 이거 괜찮아요?
응, 大丈夫.
내 색깔은 뭔데? 나 좀 살짝 애매한데.
<laughs>
내 색깔 뭔데?
이것 중에 하나? <laughs> 유진.
유진. 이거 나고.
나고.
채원 언니, 채연 언니. 아,
채원 언니. 민트가 없어요.
민트 없어서 어떡해? 괜찮아요?
저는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 되게 잘한 것 같아요.
아니, 아직 안 볼게.
왜요?
아직 이게 깜짝 공개하는 맛이 있어야지.
그러면은 저 댓글 한 번만 읽을까요?
아, 좋아.
제가 그동안?
너가 좋아. 아, 너가 좋아래. <laughs> 갑자기 궁금해.
잠깐 나코.
아함따크 사랑합니다. 아이즈원 사랑해. 아이즈원 사랑해.
어떡해, 나 진짜 좀 잘하는 것 같아.
진짜로?
나코 한국말 진짜 잘해요.
아니요.
아니요.
아!
사인도 넣어줘요? 사인 넣으면 좀 더 의미 있으려나?
난 이미 넣었지.
근데
응.
감기 조심하세요.
안 된다.
안댕댕. 크리스마스 오행시 해줘요.
오! 저희
오!
오.
그럼 한 명씩 이렇게 할까요?
잠깐만.
크로? 내가 부터 해볼게.
크로.
크.
크.
어려워.
크크크크. 여러분 지금 뭐 하세요?
리.
이렇게나 귀여운 아이즈원 보고 계시다고요?
너무 좋지. 스.
스.
아, 좀 어렵다.
일본어 괜찮아요?
일본어 괜찮아, 좋아요.
지금 뭐라고요?
크크크 みんな何をしてますか?
크크크.
아, かわいい 아이즈원 見ています。
こんなに可愛い見ていますか?
다들 일본어 엄청 잘하네요.
스.
스키토.
아, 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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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아.
스키.
스.
스키 타고 싶다고요, 여러분.
스키다요.
아, 好きだ よ.
아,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봐봐. 자, 크크크크. 지금 뭐하고 계세요?
아!
리, 이렇게 귀여운 아이즈원 보고 있어요? 스, 好きです?
스키다요.
好きだよ.
응.
마.
아이즈.
나 근데 진짜
마.
마?
마!
마가, 마.
마 뭐라카노!
마늘 바게트 같이 먹을래요?
<laughs> 진짜 산으로 가고 있다.
자, 채연이 스!
스!
스?
대망의 스!
마지막.
스르는데.
아, 잠깐만. 여기 마, 고마해라.
아, 미안타!
마, 고마해라.
고마하겠다.
아, 센스가 되게 좋으시다.
근데 저 진짜 잘한 것 같아요. 한번 봐주시면 안 돼요?
안 돼요, 아직.
아, 알겠어요.
다 같이.
보지 마세요, 여러분. 아직이에요.
이거 왜 화를 내? 아, 근데 진짜 이런 거 하면 너무 집중하게 되네.
맞아.
대박, 지금 벌써 9만 분이 넘는 위즈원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세요.
진짜요?
와, 진짜요?
우와.
아, 잠깐만. 가로마가 왜 자꾸 안 되지?
진짜 멋있네. 우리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진짜 그림만 그리고 있는데 심심하시죠?
아, 위즈원. 저희 뭐 하나 할까요, 그러면?
죄송해요.
죄송해요.
<laughs> 아니. 저는 다 썼으니까 제가 한번 생각해보고 있을게요.
네.
좋아, 좋아.
아!
나코짱 ちょっと大丈夫？
한번 그럼 질문 시간 가져볼까요? 오늘 저희 뮤직뱅크를
맞아요. 연말 정산도.
이거요? 괜찮아요?
오랜만에 연말 결산, 오랜만이 아니죠. 저희 처음으로 연말 결산에 나오게
그쵸.
맞아요.
됐는데 어땠나요? 여러분?
여러분 어떠셨어요?
저희 La Vie en Rose 무대?
어땠나요? 어땠나요?
궁금해, 궁금해.
어떠셨나요?
유진이 너무 이뻐. 원영이 진짜 이쁘다. 유진아 얼굴만 봐도 좋아.
아유.
왜 내 얘기는 없어?
아니 본인이 본인 유진 언니 것만 읽고 계신 거 아니에요?
기다려봐요. 기다려봐요. 너무 예뻤어.
읽어주세요!
이뻤어요.
유진 언니 진짜 예쁘죠?
이뻤어.
네. 위즈원은 어떤 색깔 좋아하세요? 지금 그걸 위즈원 그 색깔로 하려고 하고 있는데 한 번만 댓글로 남겨주세요.
유진 너무 예뻤어.
색깔 나오면 알려주세요.
<laughs> 안유진 무대 부셨어요.
아, 자꾸 자기 것만 읽는 것 같은 느낌 들는데.
부셨어요. 채연이 초! 가까이.
와,
아,
채연 so beautiful.
You're a beautiful girl.
Wow.
고마워요.
나코 I love you.
와.
예뻤어요. 아, 위즈원 여러분 아까 무슨 색깔 좋아하냐고 물어봤잖아요.
네.
원영이가 좋아하는 색 좋아하신대요.
아, 진짜요?
아,
<laughs>
아, 그럼 제 센스껏 해보겠습니다.
나코 집중 귀여워.
이 센스가 좋으시네.
<laughs> 네, 집중. 아, 어떡해.
아, 난 지금 너무 걱정이야. 뭘로 하지?
유진 かわい い.
포니테일로 할지 아니면 머리를 풀지 모르겠네.
나코 스키.
오, かわいい.
I love 유진. 아, 이게 자꾸 아까 원영이가 무슨 색 좋아하냐고 했잖아요. 근데 자꾸 댓글에 아름다운 색이 올라오는 거예요.
응.
그래서 뭐지 하다가 아, 아름다운 색.
아, 와! 여러분 센스가 와.
Have you ever seen anything?
맞아요.
아름다운데?
오늘 원영이 그
네.
응?
화보 찍은 거 오늘인가?
아.
올라온 거 봤는데 영상 아주 귀엽더라고요.
아.
아주 머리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아.
맞아.
여기 볼터치 똥똥 해가지고 너무
아.
뽀얗더라고.
귀엽더라고요.
괜찮으셨나요, 여러분?
너무 귀여웠어.
좀 부끄럽네요.
귀여웠어요.
나는 그 원영이의 그 입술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계속 봤어.
아, 입술.
응.
입술.
약간 살짝 오동통한데 <laughs> 근데 귀여웠어
<laughs>
네.
너무.
미안해요.
오, 지금 10만 위즈원이 보고 계세요.
와!
와!
빰빰빰빰빰빰.
<laughs> 지금 저희가 정성을 갈아 넣느라 조금 오래 걸리고 있는데 이렇게 소통하면서 시간을 보내는 거죠.
진짜 좋아.
3일 전에 생일이었는데 축하해주세요.
오, happy birthday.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아, 오늘 저희 중학교 축제였는데 루머 커버했어요. 오,
와!
와!
루머. 좋죠, 루머.
좋아, 좋아.
귀여워.
맞아, 우리가 또 12명 버전으로 또 루머도 했었는데.
나코 진짜 귀엽다.
어떨려나.
저희 이렇게 열심히 준비해서 이벤트를 하니까 오늘은 공개하지 말고 나중에 이벤트로.
응. 어?
좋아요. 오늘 안 보여줄 거지루.
이벤트니까 어때요? 조금 공개했나요?
진짜로? 어.
조금 정도는 기대감을 위해서 괜찮을 것 같아요. 그쵸?
좋아.
뭔가 저희 이벤트에 많이 참여하라는 그런 의미에서 이벤트 독려를 위해서 뭔가 적당히 약간 잠깐만 힌트만 드리는 걸로 할까요, 오늘? 좋은가요?
좋아요. 좋아요.
조금만 힌트만.
응.
오케이, 조금 힌트만. 자, 힌트도 약간 준비해주세요.
잠깐, 저희 반 오늘 단체 줄넘기 2등 했어요. 축하해줘요.
와.
아, 축하합니다.
와, 잘했네요. 저희 그때도, 저희도 단체 줄넘기
운동하면 안유진인데.
아, 맞아요.
했었잖아요. 진짜 어려운데 2등 잘하셨네요.
2등 잘했네요.
맞아, 단체 줄넘기 우리 했었지. 어디서 했더라?
저희 예능에서요.
아, 맞다, 예능에서.
<laughs> 예능.
맞아, 안 좋은 추억이 있어 사실.
아, 졸업식에서 롤린롤린이랑 루머 추는데 떨리지 않도록
와!
와.
응원해주세요.
와. 나 이런 거 보면 되게 신기해. 우리 노래를 커버해 주신다는 게.
와, 그러니까요. 이럴 때 진짜 기분이 좋거든요. 여러분, 떨지
진짜 기대된다.
왜죠?
말고 확신하세요.
Lonely, lonely, lonely.
그죠? 그죠?
이거랑 또 뭐 한다고?
루머.
루머?
루머.
루머 하면
아, 축제의 곡이네, 루머. 채연 언니가 루머 마시 난리 날 텐데 진짜.
응.
맞아요.
아유, 또 유진이가 또 난리 났죠.
아, 뭐가 <laughs> 뭐가요?
<laughs> 뭐가?
부끄러워하기는.
아, 왜 칭찬하지 마, 부끄러워.
부끄러워.
<laughs> 유진아, 사랑해. 사랑해.
잠깐만. 나 거의 다 끝났어.
진짜요?
어.
저도요.
아!
조금 더, 조금 더.
저희 스쿨룩스에서 교복을 샀는데 아이존 포카 줘서 너무 기뻤어요.
응. 아.
오!
와.
누구
아이존 포토카드
누구 그거 리밋 약간
나왔어요?
다 주시는
다 주시는 건가?
아, 진짜요?
아니면 한 명만 나오시는 건가?
저는 이제 딱 이제 교복을 사잖아요.
음.
저 딱 교복 시즌인데 보통 포토카드 되게 많이 갖고 싶어 하시지 않나요?
응. 응.
그럼 저 교복 사면 받을 수 있는 건가?
응.
저도 받고 싶어요.
어? 그러네.
그런가요? 아, 아이존 포카 받을 수 있네요, 저는.
저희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럼 다 받는 거야? 멤버 다?
잠깐만. 딴따라단!
뭐야, 뭐야.
하트 100만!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거의 다 됐어요. 조금만 기다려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진짜 거의 다 됐어요.
조금만 진짜.
진짜 조금만.
이게 100만 될 때 되게 이게 막 99999에서 수수수 아, 죄송해요. 하트 <laughs> 1000만.
아! 아까 뭐라 했어?
100만.
100만.
100만! 오, 1000만!
아, 1000만.
아, 미안합니다.
와.
1000만이었어요.
1000만.
이게 막 9999에서 막 숫자가 수수숙 올라오거든요.
맞아, 빠르르 이렇게 되잖아요.
그게 되게 신기해요. 항상 두두두둑 해가지고 막 펑 폭죽 터지잖아요.
어.
그때 진짜 기분 좋아.
응.
<laughs> 1000만.
다 했어, 다 했어.
<laughs>
저 했어요.
되게
핑크, 핑크.
원영아 이쁘다.
오네가이시마스.
유진이 크크크크크크.
오케이.
역시 수학 유진이라고. 아, 수학 유진.
수학
저 100만 아까 V앱에
아, 언니 수학
아.
수학 유진이라고.
유진이에요?
저 수학 천재거든요.
아, 수학 못한다고?
아니요, 아니요. 저 수학 천재라고요.
아, 그래.
아, 그래?
난 다 만들었지. 이거 이제 카드 넣을래, 나.
여기요? 알겠어. 그럼 우리 이제 슬슬 한번 마무리를 해보고.
응. 나 한 번만 나
아, 알겠어, 알겠어. 나도 이제 마무리해야겠다.
네?
아, 알겠어. 오케이, 오케이.
와, 나 진짜 영을 갈아 넣었다, 진짜.
잠깐만.
똑하니 원영아.
저는 지금 제 트리의 3분의 1만 보여드려도 될까요?
응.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공개합니다.
살짝.
살짝.
하나, 둘, 셋!
오, 또.
반응이 어떤가요? 오고 있나요, 반응?
잠깐만. 아직, 아직.
아직 안 보여줬어요.
제가 크리스마스에 지금 위즈까지 보여드렸어요.
아, 잠시만요.
위즈.
잠깐만.
잘 안 보여.
잘 안 보여요?
잘 안 보인다.
위즈. 위즈. 위즈.
안 보여.
와, 안 보여요.
보여요? 안 보여요.
보인다. 살짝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아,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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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보여요?
아, 잠깐만.
위즈?
잠시만요. 초라하구만?
아이, 밑에가 엄청난 게 숨겨져 있어요.
맞아요.
안유진 금손이라고 하셨는데 인정하지 않아요.
아,
아이.
아.
그리고 유진 언니가 예쁘다고 기승전 이렇게
오.
아하하.
연말이시네요.
아, 그럼 나코도 나코는 아직 하고 원영이가 살짝 보여줄까요?
아, 근데 제 건 진짜 여러분 이거 자, 진짜 너무 아니 저희 먼저 아이즈원 리액션 보고
한 3분의 1만 진짜.
응, 응.
가시겠습니다. 자, 나코땅 리액션 お願いします.
와.
봐봐.
원영이 못하는 게 뭐니?
우와. 어디?
<laughs> 자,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어디?
저는 빠 할게요.
오케이.
발 안 가리고.
오케이, 아,
자.
아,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왜요?
괜찮아요?
마음의 준비.
오케이.
혹시나 캡처 하실 수도 있으니까.
아, 캡처 하지 마세요, 여러분. 저 위즈원을 믿습니다.
자, 우리 순수한.
우리 순수한 영혼을 믿습니다, 위즈원. 자, 하나.
오케이. 기대되신대.
자, 한다.
아.
나 한다. 하나, 둘, 셋.
아.
진짜로? 잠깐만.
봤어? 봤어?
아직 아니야. 지금 해? 야, 진짜 너무 빨랐어.
좋았어. 이 정도로 해야죠, 여러분.
자, 잠깐만, 원영이 똥손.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야.
진짜야, 진짜.
와. 아, 죄송해요.
아니에요, 원영이 화가인 줄.
공카 이벤트에서 아, 좋아요.
내가 채연이.
공카 꼭 당첨되시길 바라실게요.
맞아요. 제가 요즘 3인칭을 쓰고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이제 인원이 많다 보니까 제 이름을 말해야지 빨리 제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고 해가지고 맨날 채연이 채연이 약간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절대 귀여워 보이는 건 아니고요. 어때? 봐봐. 감성 넘치지. 자, 감동 먹었어.
약간 이게 약간 채연 언니 별명이랑 숙소의 모습이랑 약간 비슷한 것 같아요.
아.
힌트입니다.
어디에 보여줬지?
하나, 둘, 셋.
인물 보여줬어.
아, 너무 많이 보였어?
우와, 너무 많이 보여줬다.
<laughs> 너무 많이 보였어?
아니, 괜찮아요. 그래도 잘 안 보였을 거예요.
이제 나코짱
오케이.
아!
잠깐만, 잠깐만,
괜찮아, 딱 괜찮아.
잘 안 보였어.
완전 조금.
나코도 잠깐 보여주세요.
<laughs> 밑에만? 오케이, 오케이.
아, 밑에 오케이. 하나, 둘, 셋.
아.
잘 안 보여.
하나, 둘, 셋! 귀여운 눈사람들을 그렸어요. 잘 보이겠죠?
진짜 여기가 포인트.
네, 여기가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
색깔도 완전.
역시 잘 안 보인다고 하시긴 하는데 여러분 이거는 어쨌든 이벤트니까.
12명, 12명. 아이즈원 12명.
맞아요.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 우리 나중에 공카에서 크리스마스 이벤트 하면 다들 많이 참여해 주실 거죠, 우리 위즈원?
맞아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 네. 자, 우리 그러면 우리 미리 크리스마스인 기념으로 우리 한마디씩 한번 해볼까요?
네. 자, 위즈원 여러분, 이제 진짜로 2018년이 얼마 안 남았어요.
아함따크.
그래서 크리스마스 즐겁게 보내는 것도 좋지만 연말 마무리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하시고 2019년도 우리 아이즈원과 함께 행복한 추억 많이 만들어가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나코짱.
아, 위즈원랑 같이 크리스마스가 처음이니까 이번
올해.
올해.
올해 크리스마스는 제일 가장 즐거운 크리스마스였으면 좋겠어요.
아.
<laughs> 원영?
감사합니다.
네. 올해가 라코님 말처럼 아이즈원과 위즈원이 함께하는 크리스마스니까 다 같이 즐겁게 보내고 또 내년에도 또 더 뒤에도 크리스마스는 늘 함께했으면 좋겠어요. 안녕.
그리고 저희도 이렇게 아이즈원이 돼서 위즈원과 첫 맞는 크리스마스잖아요. 그래서 너무너무 설레고 아마 더 따뜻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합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과 추억 이렇게 하나하나씩 만들어가면서 정말 아이즈원으로 활동하면서도 많은 추억 쌓고 싶고, 그리고 위즈원 생각하면서 항상 저희는 지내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저희 생각 많이 많이 해주세요.
많이 많이 해주세요.
그러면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오늘도 우리 V앱 많이 봐준 우리 위즈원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그니까 나 너무 슬프잖아.
감사합니다.
천만이래.
여러분 야식 드시지 마시고 굿밤 하세요, 여러분.
<laughs> 안녕히 주무세요.
아, 저희 그거 한 번만 하면 안 돼요?
뭐야?
그 미드나잇을 이어서 안나이 그거 한 번 하면 안 돼요?
안나이.
안나이?
아, 안나이.
잘 자요 안나이?
안나이.
그럼 하나 둘 셋 한번 해봅시다.
오케이.
하나 둘 셋 해주세요.
어떤 느낌으로 컨셉?
나긋나긋.
진짜 잘 수 있게 ASMR 버전.
아, 정말 라디오 버전?
네.
오케이, 오케이.
Let's go.
하나 둘 셋. 잘 자요 안나이.
잘 자요. 안녕. 여러분 잘 자요.
잘 자.
꿈에서 만나요.
안녕.
야, 방금 진짜 느끼했어.
수고했어 오늘도.
오늘도 수고했어요. 앞으로 잘 부탁해.
안녕.